한동안 일을 잠깐 하다가 쉬면서 낮밤이 바뀌게 됐는데 평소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자고 다음날 오후 두세 시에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됐어요. 집에서 하루 종일 쉬어서 그런지 졸리면 자고 잠깐 깼다가 졸리면 또 자고 하면서 저절로 눈이 떠질 때까지 계속 자요. 전형적인 백수의 삶. 드디어 일어났네요. 세 시가 좀 넘은 시각. 아침 겸 늦은 점심 먹을 준비를 해요. 오늘 점심 메뉴는 대패 삼겹 볶음밥과 어제 먹고 남은 부대찌개. 자취를 하게 되면 집에서 여러 요리를 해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연스럽게 냉장고엔 인스턴트 식품으로 가득 차고 있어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보통 컴퓨터 앞에 앉아서 유튜브를 보면서 밥을 먹는데 미리 볼만한 영상을 찾아놔야 뭔가 마음이 편해져요. 확실히 이제는 미디어나 컨텐츠가 삶의 일부분이 되었다는 게 새삼 느껴지네요. 밥을 먹고 나서는 지인들이랑 게임을 했어요. 잠깐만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 네 시간이 훌쩍 지나버렸어요.
야, 너 그거 캐릭터 내가 보내준 거 봤어. 요리 또! <laughs>
드디어 본업에 집중하는 시간. 저는 작가지망생인데 지금은 웹툰 작품을 준비하고 있어요. 사 년 전쯤에 구상을 시작해서 조금씩 다듬어온 작품인데 저는 스토리를 담당하는 스토리 작가로 그림 작가님 한 분과 협업을 진행 중에 있어요. 작업 과정은 글로 쓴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간단한 구도 및 연출을 담은 콘티를 그려서 그림 작가님한테 전달을 해드리면 그림 작가님이 콘티를 가지고 더욱 세부적인 연출과 작업을 이어나가시고 마무리를 하시게 되는 식이에요. 제가 그리는 콘티는 이렇게 간단한 구도, 대사 등 대략적인 틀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작업을 하게 돼요. 콘티를 그리는 작업은 내가 구상한 장면을 눈앞으로 끄집어내는 과정이나 다름없는데 그 이미지를 그대로 연출을 해낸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죠. 그래서 작업이 잘 안 풀릴 때는 한 장면에서만 몇 시간 동안 골머리를 앓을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작업이 잘 풀리는 날은 몇 시간이고 집중을 해서 작업을 이어나가지만 도저히 안 풀리는 날은 그냥 작업을 접고 머리를 식히기도 해요. 아무리 스토리 작가라지만 그림을 좀 더 잘 그려서 내가 생각하고 의도한 장면을 최대한 그대로 옮겨 담고 싶은데 그림 실력이 따라주질 않네요. 아직도 갈 길이 한참 멀었어요.
그렇게 하루 일과를 마치고 밤에는 오랜만에 책을 읽으면서 생각 정리를 했어요. 작가지망생. 사람들에게 글 그리고 이야기로 감동을 주고 공감과 위로를 건네고 싶다는 마음으로 품게 된 꿈이지만 생각보다 높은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좌절도 많이 했고 체념도 해봤고 이제는 그냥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. 지난 몇 년 동안 마음고생도 많이 하면서 그만 포기할까 하는 생각도 수십 번 했지만 아직도 이 길을 걷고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론 그래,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길이 맞나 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앞으로도 이 끝이 보이지 않는 길을 얼마나 더 걸어야 할지, 얼마나 더 헤매야 할지 여전히 감이 잡히진 않지만 그래도 힘 닿는 데까진 조금 더 걸어보려고요. 이미 숱하게 넘어져 봤고 주저앉아도 봤기 때문에 더 이상의 실패가 두렵거나 무섭진 않아요. 다만 이번에는 좀 다르지 않을까, 한 번만 더 기대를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오늘 이 한 걸음에 담아 내딛어 보는 거죠. 여느 때와 다름없었던 평범한 하루. 오늘도 느리지만 한 걸음 앞으로 전진.